갈라디아서 어렵죠? 많이 어려울 거예요. 갈라디아서 말씀이, 그러니까 사실 신약에 나오는 대부분의 서신서들이 신학적인 거라고 해야 될까요? 이제 되게 어려워요, 내용 자체가. 쉽지는 않아요. 그런데 말씀은 쉬운 것만 읽는 게 좋은 것 같지는 않아요. 그러니까 말씀은 어려워도 쭉 읽어 나가면서 분명히 주시는 감동이 있거든요. 저도 어려웠어요. 여러분 나이 때도 아, 이게 무슨 말이야, 이게 이해가 안 돼. 이, 읽는데 읽는 것 같지가 않고 흰색은 종이고 검정색은 글씨다 막 이렇게밖에 안 다가왔으니까. <laughs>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씩 조금씩 읽어가는, 말씀을 읽어가는 훈련의 과정이니까 조금만 더 힘냅시다. <laughs> 화이팅! 갈라디아서 말씀은요, 쉽게 말해서 어떤 느낌으로 이제 편지, 어떻게 보면 갈라디아서 편지잖아요. 어떤 심정으로 <laughs> 썼냐라고 한다면 이런 말, 이런 표현이 좀 그럴 수도 있겠지만 빡쳐서 쓴 편지라고 보면 좀 이해가 될 거예요. 약간 이게 머리가 약간 돌았어. 그래서 와 그냥 열받아가지고 쓴 편지라고 생각을 하면은 조금 이해가기가 쉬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왜 빡쳤, 아이고, 왜, 왜 빡쳤냐, 왜, 왜 이제 그래 힘들었냐 라면은, 바울이 계속 강조했던 거는 예수님의 십자가였거든요. 내가 착한 일을 해서, 내가 뭔가를 해서, 내가 뭔가 이 사람을 위해서 물질적으로 막 헌신을 해서, 그 찬양 있잖아요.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, 뭐 그 찬양 있잖아요. 내 노력과 행위로 천국 갈 수 없다. 내가 노력한다고 어떤 행위를 한다고 구원을 받을 수 없다. 마지막 찬양 뭐죠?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로 있잖아요. 그러니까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. 그런 서론적인 편지가 내용 거의 훅 빠졌다고 할 정도로 없어요. 거의 많이 없어요. 바로 본론으로 가요. 니네가 듣고 있는 그 얘기 아니야. 뭐였냐, 다른 복음은 없다. 어떻게 보면은 기승전결 이렇게 뭐 내용이 있을 거 아니에요? 그냥 결부터 딱 때리는 거예요, 얘네들은. 구원을 받는 거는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써만 구원을 받는 것이지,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가 거기서 자유할 수 있다라는 거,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가 율법에서 자유케 됐다라는 거를, 그게 갈라디아서 핵심 내용이 그게 일 장 이 장에 바로 그냥 쫙 나와 있는 거예요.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이제 자신의 생각을 변호하고 이제 자신의 생각을 얘기하기 위해서 쭉 이제 나오는 건데, 그러니까 구원은 그렇게 편한 게 아니다. 왜냐면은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동시에 거기다 플러스 할례, 그러니까는 율법, 어떤 행위가 같이 들어가야 그게 구원이 되는, 그렇게 막 얘기를 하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었어요. 그러니까
이 뭔
소리야? 사도 바울이 그 얘기를 듣자마자 완전 확 열이 받아가지고 그게 아니다. 나 사람한테 잘 보이려고 이거 이렇게 주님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다. 나 너희들이 듣고 있는, 너희들한테 그 얘기를 전하고 있는 그 사람들이 말하는 예수님 플러스 무언가가 있어야만이 구원을 받는다라는 건 이건 잘못된 거다. 그건 다른 복음이다. 그건 복음이 아니다. 틀린 거다. 다른 거다. 여러분들한테 이제 묵상을 할 때 조금은 이해하기가 쉬우면 좋겠다 <laughs> 싶어서 우리말 버전으로 이제 제가 기록을 해놨거든요. 그리고 특별히 갈라디아서 이 장 이 장 이십 절 같은 경우는 굉장히 중요한 이제 말씀이에요. 그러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라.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라는 이 말씀은 여러분들이 꼭 한번 이번 은혜로운 경건생활을 마치고 나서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을 암송하는 거는 정말 큰 도전이 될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부분을 여러분 생각을 하셔서 갈라디아서 말씀의 여정에 쭉 함께 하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관련된 자료들은 제가 또 유튜브에 업로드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.